자, 이런 와중에 이준석은 벌써 대구 출마를 시사하고 있어요.
누가요?
이준석이가.
음.
그 얘기는 뭐냐? 대구에서 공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아, 윤석열과 박근혜가 만났을 때 탈당 안 하고 대구에서 공천권 일부 받아서 준석이가 그쪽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던져줬는데 이미 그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 신당 창당하고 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그냥 국짐에서 그냥 받겠다고?
기, 지금 신, 늘 얘기하지만 신당 창당을 한다 그래갖고 그 당으로 총선을 치른다는 그 약속이 아니야.
어. 음.
당을 일단 차리고 난 다음에 총선 때 가서 합칠 수도 있는 거고 후보 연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지가 지분을 많이 차지하기 위해서 신당을 하는 거지, 신당을 했다 그래서 끝까지 국짐이랑 나눠가지고
음.
에이.
선거전에 임한다는 게 아니란 말이지.
디엔에이는 못 바꿔요.
아, 또 이제 어깨동무하면서?
어깨동무 또 하는 거야.
당연하죠.
<laughs> 어.
그래서 그래서 지금 우리 수박들이 어눅 수박, 어, 그 다음에 우리 상민 수박, 종민 수박 이런 애들이 국짐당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 지금 국짐 가면 도매가밖에 못 받으니까 일단 나한테 와.
이상민, 음, 김종민.
준석이 신당으로 들어와서 내가 다시 니들을 데리고 들어가잖아? 그러면 마진 피가 프리미엄이 더 붙어서 더 비싸게 갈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수박개들을 먼저 새치기를 하려고 하고 있다고, 준석이가.
아니 뭐 해봐. 할 수 있으면.
그래서 지금 있는 국짐 안에서의 권력 투쟁 양상이 전혀 새로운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한동훈 출마 강요받고 있다. 어, 지역구 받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건이 아직 예, 대통령에서 출마 선언 안 했지만 지금 이제 사파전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아.
아, 안철수도 껴줘야 되겠다. 이번에 복집에서 좀 망신은 당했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아 진짜 유치뽕이야.
복집에서 둘이 예, 옆방에서 같이 밥 먹다가
싸운 거?
안철수 씨! 조용히 좀 하세요!
이거를 문 열고 한 것도 아니고 벽, 벽 지고 앉아갖고 딱 둘이 양쪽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옆방에서 막 얘기를 하면서 준석이 이 새끼는 예의가 없는 새끼예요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니까 준석이가 아저씨 밥 좀 먹읍시다, 밥 좀.
소리 그냥 앉아서 지른 거지.
뭐 시키겠고 떠들고 그래. 이거 시정 잡배도 안 하는 짓이에요.
너무 부끄러워.
어?
정말 부끄러워. 이거 진짜 해외 토픽감이야. 너무 부끄러워.
말 들어보면 안철수가 준석이 욕을 해갖고 준석이가 여기다 거기다가 밥 좀 먹읍시다! 그랬더니 안철수가 들으라는 듯이 이십 분이 넘게 더 했다는 거야.
나 진짜 그
아니 그럴 거면 문을 열고 사시미를 들고 싸워. 어? 일본 영화 안 봐? 그럴 때는 안 참는 거야.
근데 저는 진짜 찰스 얘기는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와 진짜 유딩이다. 아 이게 초딩도 아니고 유딩이고 유치원생들도 엄마가 그러면 안 돼, 못 쓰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 안 할 짓거리를 정말 골라서 한다. 와 이런 사람이 한때 한때 티비에 나와서 그렇게 이미지 메이킹을 했다는 거에 그리고 거기에 속은 사람들이 수두룩빽빽했다는 거에 너무 화가 납니다.
지금 인재풀이 터질라 그래요, 국짐에서는. 지금 차기 대권 후보, 그러니까 이거 뭐 총선은, 총선은 뭐 나중에 봉합해서 함께 치른다고 하더라도 차기 대권 후보 일, 이 순위에 건희의 동훈이가 있는데 여기에 준석이가 발을 뻗고 있고, 어, 거기에 그 발목을 안철수가 잡고 있는데 홍준표가 멀리서 욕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인요한이 끼어든 거예요.
아, 근데 이준석은 또 천공 얘기는 피해간다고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준석이 절대 욕 안 하는 그 두 가지가 김건희하고 윤석열인데 천공은 두 걸, 두 개를 합쳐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욕을 할 수가 없지.
어. 아무 말도 못해. 아니, 사, 음.
윤, 지가 그랬대요. 공식적으로 제일 싫은 사람이 누구냐? 어? 그랬더니 에, 누구라 그랬다더라? 안철수라 그랬다더라고요. 그, 그 다음에 싫은 사람은 어, 그거는 조수진이요. 그 다음, 더 싫은, 그 다음에 싫은 사람은 어, 그거 저기 그 부산에 있는 어, 어, 장제원이요.
재원이?
그럼 네 번째 그건 윤석열이요. 이랬다는 거지. 어? 실제로 그렇게 말했다고 합디다. 그러니까 지금 얘는 안철수, 윤, 안철수, 조수진 뭐 이런 그 기존에 있는 어, 윤핵관 파들만 정리되고 나면 나는 당신하고 윤, 그러니까 윤석열하고는 친하게 지낼 수 있어. 그리고 김건희는 정말 현명하고 어, 생각이 많은 그런 그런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니네들 언제든 내가 손잡을 수 있게끔 내가 니들 욕은 한 번도 안 했다 라고 하는 포지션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인재풀이 터집니다, 진짜로. 네.
잠깐만, 뉴스 토마토?
자, 아무튼 이쪽 애들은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이게 지금은 막 혼탁하고 짬뽕 같고 막 이러지만 총선 직전 되면요, 교통정리가 이게 된다는 거야. 이 놀라운 키메라의 이상한 조합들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나중에 가면 합의가 돼요. 이건 내 목, 이건 네 목, 이래가지고 진짜 이, 이런 변종이 나중에 합쳐져서 이 키메라가 돼갖고 더 날뛸 수가 있는 위험이 있다는 거지.
이건 니모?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고소하고 좋은데, 아이고 저거 저대로 놔두면 아무것도 안 해도 우리 그냥 가볍게 백팔십 석, 이백 석 하겠네. 아니라니까.
지금 이렇게 끌어올린 관심과 이렇게 끌어올린 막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주변에 그 동원할 수 있는 세력들을 다 모아가지고 어저께까지 막 서로 조직원들끼리 멱살, 멱살 붙들고 회칼 들고 싸웠는데, 자, 오늘부터 우린 한편이야.
음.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얘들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놔서는 안 돼요.
그렇지.
벌써 다 이긴 것처럼 역풍 조심하고 우리, 우리 지금 있는 지금 이대로만 해갖고 총선 갑시다. 이런 생각으로는 진다고.
이준석이 십일월 삼일 뉴스토마토 인터뷰인데 노영희에 나왔나 봐요.
음.
근데 음, 그, 예, 천공에 대해서 천공이라는 분의 영상을 보면 이분이 또 생각보다 상식적인 얘기를 또 많이 해요.
어, 칭찬을 했네?
<laughs>
이러면, 이러면 사실상 천공한테, 천공 형님, 저기 건이랑 준석이랑, 아니, 저 건이랑 성렬이랑 저랑 좀 잘 엮어주세요.
이건 어,
제가 알아서 잘 챙겨드릴게. 지금 이 사인 보낸 거 아니에요?
와, 세상에 이런 말을 했다고?
이 정도 되면?
그리고 그래서 제가 딱 어떤 느낌이라고 보면 되냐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자면 이분을 좀 머리 깎으시고 양복 입혀가지고 아침 방송 내보내면 멀쩡하게 아침 방송 내보내면 굉장히 잘하실 분이에요.
이거 아침 방송을 내보내는데 거기에다가 아, 토론 상대로 나를 보내줘.
<gasps> 세상에.
어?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진짜 그냥 페이크네?
아니, 아니 얘는 혼자만 말하잖아. 혼자만.
이게 뭐야? <laughs>
누구랑 대답을 하거나 누구 질문에 답하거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짜여진 대본대로 혼자만 말해. 그럼 말 잘하는 것 같지. 어?
음.
제대로 된 상식이 있는지 제대로 된 검증을 할 수 있는지 누구랑 붙여놔 보라고. 정말 한심한 노릇이 아닐 수 없습니다만 이 한심한 노릇이 오히려 저는 더 두려워 보인다는 거예요. 이런 와중에 얘네들의 개별의 전투력들이 합쳐져 가지고 나중에는 다 짬뽕들이 다 모여. 어? 그래서 총력으로 덤벼들면 우리 쪽에서는 별다른 대비 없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나섰습니다. 지금 음, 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검사 탄핵이나 아, 그 이동관 탄핵 같은 것들 때문에 좀 안 가려져 있습니다만은 아, 선거를 위한 선거를 위한 그 선거 준비 제도 준비도 검토 중에 있는 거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에, 인재영입위원회를 인재위원회라고 이름을 바꾸고 이재명 대표가 직접 공천 후보자들을 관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가 검증해서 뽑겠다는 얘기예요. 음. 그것 때문에 수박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예를 들어 수박 지역구에 이재명 후보가 선, 선별, 아, 선별이라면 좀 그렇고, 영입한 또는 선정한 후보가 공천 경쟁을 통해 가지고 경선을 하게 된다고 쳤을 때 당원들이 듣는 메시지는 뭘까요?
영입한.
이 사람 뽑아주세요. 이 사람 제 라인입니다.
네. 예, 상민이는 아니에요.
음.
얘를 뽑으세요.
어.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게 되는 거잖아요.
인재위원회는 주로 외부 영입에 주력하는 게 아니라 음, 당 내부 인재 및 당무에 참여한 정무 경력이 있는 외부 인사들을 포함해서 발탁할 계획이다.
네. 즉 이러한 인재들의 풀을 이재명이 관리한다고 치면 쉽게 말해 렛대로가 붙는 거예요. 시치미가 붙는 거야. 이 사람은 이재명포. 이런 방식으로. 그래서 수박들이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면 아, 사실상 가장 불공정한 경정, 경선이 된다 그러면서 상민이도 종민이도 원옥이도 응천이도 이럴 거면 나 나갈래! 라고 얘기하니까 어, 준석이가 일로와 일로와 여기 들렸다가 이러고 있는 거죠.
음.
아니 근데 지금 돌아가는 걸 보면 결선 투표 경선에서 꼭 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게 뭐가 불공정한 거야 도대체?
그럼 아니 투표에서 이기라고. 당신들 표 뽑아줄 그 지역구에 있는 사람들하고 거기에 있는 당원들한테 물어보고 뽑는다잖아.
어.
당신이 후보로 나갔을 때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심지어 당원 명부도 현역만 볼 수 있어요. 누가 있는지도. 어, 자기 지금 현역한테 엄청 유리해.
아무튼 예.
어.
지금 민주당에서 우리가 얘기한 양평고속도로 특검법이 게시판에서 동의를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 위를 하고 있습니다. 박,
아, 왜 이 위야 안타깝게.
박성호 쌤이 그래도 이 위 하고 있다고 이건 송 작가님의 역량이라며 굉장히 감사하다고. 예.
조금 역량 좀 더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빨리 지금 민주당 가셔가지고 그 당원 게시판에 양평고속도로 특검법 요거는 꼭 동의를 눌러주십사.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게 제가 당원이 아니라서 웬만한 청원은 제가 다 들어가는데 당원 청원은 제가 못 가거든요.
저는 했습니다. 권리당원이라서.
네, 방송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제가 그 여러 박성호 사장님하고도 얘기했고 그랬는데 윤석열을 만일에 탄핵을 하기 위해서 어 뭔가를 에, 꺼리를 만들어야 된다면 윤석열이 무능하고 해외 나가서 돈 많이 쓴 거는 탄핵 못 시켜요.
그렇죠.
양평 고속도로하고 그 다음에 채상병건, 어?
요거지. 그렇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가 결과적으로 탄핵을 시킬 수 있는 가장 킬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빼도 박도 못 들어가면 지가 직접 다 연관이 있는 거고 지 가족이 연관돼 있는 거기 때문에
자, 빨리 몇만 명 만들어야 되죠, 우리?
오만이죠.
오만이죠, 여러분.
네.
오만 만들어주세요. 양평고속도로 특검 요청합니다, 요거.
요거는 그렇게 이슈가 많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다시 되짚고 있는 의원들도 몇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원들이 일하게 만들어야지.
네.